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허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둘이 살짝이라는 동요를 준비했는데요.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원래의 곡보다 더 쉬운 버전으로 이제 곡을 소개를 해 드리는데요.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동요입니다. 곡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부점 리듬이 있어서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요. 왼손 코드부터 익혀보겠습니다. C하고 G7이 나오죠? C하고 G를 익혀보겠는데요. 자, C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도, 레, 미를 3번으로 치고요. 1번으로 솔을 칩니다. 같이 하나, 둘, 셋. 한마디에 한 번씩만 쳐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G7이 나오면요, 파하고 솔을 같이 칩니다. 자, 이 두 가지 코드만 익히면은 왼손 반주 연습은 끝납니다. 연습해보세요. C 코드, 미솔, G7, 파하고 솔. 예쁜 소리가 나도록 연습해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마디에 4분의 3박자이기 때문에 점 2분음표 1개가 들어갑니다. 자, 왼손 코드를 충분히 익히신 다음에 이제 멜로디랑 같이 합니다. 멜로디 가운데 도를 찾고요. 도, 레, 미를 3번으로 칩니다. 미, 파, 솔, 미, 도, 레, 미. 자, 두 마디씩 나눠서 할 테니까 두 마디만 해보세요. 처음에는 그냥 리듬을 생각하지 않고 계이름만 쳐보세요. 미, 파, 솔, 미, 도, 레, 미. 이렇게 하시다가 손에 익숙해지면은 노래를 생각합니다. 둘이 살짝 손잡고. 부점 리듬이 나오는데요. 부점 리듬은 점 8분음표와 16분음표가 이제 같이 나오는 게 부점 리듬인데요. 리듬이 이렇게 딴 따단 이렇게 치는 것이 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노래로 이렇게 하시면 좀 쉽습니다. 둘이 살짝 손잡고 노래를 불러가면서 리듬을 맞춰보세요.
자, 왼손은요, C코드 나왔죠? 미하고 솔을 같이 칩니다. 하나, 둘, 셋. 두 번째도 C코드. 하나, 둘, 셋. 자, 양손 치면요, 미, 파, 솔 치면서 미, 솔 같이 칩니다. 미, 파, 솔, 미. 자, 도 치면서 또 미, 솔, 도, 레, 미. 요거를 연결해 보세요. 미, 파, 솔, 미, 도, 레, 미. 둘이 살짝 손잡고. 잘 될 때까지 두 마디 연습을 하신 다음에 잘 되시는 분들 세 번째 마디 합니다. 4번으로 파를 칩니다. 파, 미, 레, 도, 레, 미, 레. 오른쪽으로 돌아요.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 부점 리듬 조심해서 합니다. 파, 미, 레, 도, 레, 미, 레. 자, 왼손은요, G7 코드 파하고 솔을 같이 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가 같습니다. 자, 양손 치면요, 파 치면서 파솔 같이 칩니다. 파, 미, 레, 도, 레 치면서 또 파솔, 레, 미, 레. 연결해 보세요. 파, 미, 레, 도, 레, 미, 레. 오른쪽으로 돌아요. 자, 세 번째와 네 번째 마디도 잘 연습하신 다음에 잘 되시는 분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해 봅니다. 천천히 해보세요. 둘이 살짝 손잡고 오른쪽으로 돌아요. 그 다음이요, 다섯 번째 마디는 첫 번째, 두 번째 마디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가 똑같습니다. 똑같은 부분을 한번 치고 넘어갑니다. 둘이 살짝 손잡고 똑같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파를 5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파, 미, 레, 도, 시, 레, 도. 파, 미, 레, 도, 시, 레, 도. 왼쪽으로 돌아요. 자, 두 마디 해보세요.
오른손 잘 되시는 분들 왼손 일곱 번째 마디 파하고 솔 같이 치고요. 여덟 번째 마디는 G7과 C가 한 마디에 두 개가 나왔습니다. G7 한 박자를 친 다음에 C코드 밑솔을 두 박자를 칩니다. G, C. 자, 여덟 번째 마디 두 개의 코드가 나오는 거 조심해서 연습합니다. 일곱 번째부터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양손 칩니다. 파 치면서 파솔 같이 파, 미, 레, 도. 시 치면서 파솔 같이 시, 레, 도 치면서 왼손 밑솔. 처음엔 이렇게 하시다가 손에 익숙해지면은 연결합니다. 파, 미, 레, 도, 시, 레, 도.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네 마디를 한번 연결하는 연습해보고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부터 미, 파, 솔, 미, 도, 레, 미, 파, 미, 레, 도, 시, 레, 도. 자, 처음부터 연결해 봅니다. 여덟 마디. 둘이 살짝 손잡고 오른쪽으로 돌아요. 둘이 살짝 손잡고 왼쪽으로 돌아요. 자, 오늘은 둘이 살짝을 좀 간단한 버전으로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완성된 둘이 살짝, 중간에 이제 셋 잇따는 표가 나오는 이제 그런 둘이 살짝 전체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쉬운 부분만 이렇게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전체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